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설명할 내용은요, 이제 집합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집합의 연산인데, 들어가기 전에, 자, 집합의 연산이나 집합의 원소의 개수 복잡해지면, 복잡해지면 무조건 뭘 이용한다? 벤 다이어그램. 다시 한번요. 집합의 연산, 다음에 뭡니까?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문제가 복잡해져가 반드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활용하도록 해라. 자, 집합의 연산, 원소의 개수 뭐라고요? 벤 다이어그램 활용하세요. 봐요. U가 있는데 x by x는 칠 이하, 칠 이하 자연수. 음, 그래. 일부터 칠까지겠구만. 에이비씨는 U의 부분집합이고요. B가 A의 또 부분집합. A하고 C의 교집합은 이렇게 되어 있어. 그쵸? 일, 이, 삼, 사, 오, 육. 많기도 하네요. 그쵸? A하고 C의 교집합 맞나? 잘못 쓴 것 같은데 합집합이죠. 그쵸? 예, 미안해요. 예. 교집합 이렇게 많으면요, 문제가 이상하죠. 다음에 A 차집합 B는 오고요. B 차집합 C는 이고요. 그쵸? 집합 이고. C 차집합 A 사, 이렇게 차집합들이 주어져 있어요. 이때 이러한 집합을 한번 구해봐라 이거지. 그치? 요 집합 한번 구해보래. 그쵸? 이거 좀 복잡하니까 우리가 구할 게 뭔지 좀 간단하게. 그러니까 집합 연산을 조금 뭐, 네, 할 줄 아는 선, 정도 선에서요. 일단 벤 다이어그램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다 이거야. 요거 음, 분배 법칙 가능하죠? 애교비요. 애교 C, 그죠? A 교집합을 샬롱샬롱 분배한 다음에 가운데 뭡니까? 합집합 이렇게 돼 있어. 그쵸? 교연은 뭡니까? 차집합이죠? 애차 B로 바꿀 수 있겠고요. 애교 C 뭐 이 정도까지입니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지금 뭐야? 이거 구해봐라 이거지. 그치? 문제에선 이걸 구해보래. 그쵸? 자, 구할 거에 문제 알았으니까 물론 이 상태로 바로 그려서 음, 뭔지 파악해도 좋아요. 하여튼 좀 간단히 써놨어 일단. 자, 출발합시다. 솔바기를요. 자, 집합의 연산, 원소의 개수는 무조건 뭐다? 벤 다이어그램을 활용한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 U가 있고요. 에이비씨인데 원래는 별말이 없으면 이렇게 그리는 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에이비씨. 그렇죠? 세 개짜리요. 에이비씨 이렇게 일반적인데 지금 B가 A의 부분집합이래요. 그러니까 B가 A의 부분집합이니까 일단 A하고 C를 딱 그려놓고 A하고 C를 그려놓고 B가 A의 부분집합인데 무조건 그림은 일반적으로 설정해 놓으세요. B는요 A에 포함되는 거니까 요렇게. 네, 선생님, 요 B가 A, 여기만 이렇게 그리면 안 되나요? 아니요. 일반적으로 이렇게까지는 갈 수 있잖아. 그쵸? 만약에 뭐 이 자리에 별게 없다면 안 쓰면 되는 거고 공집합 해주면 되는 거니까 요게 지금 에이비씨가 U의 부분집합이면서 B가 A의 부분집합인 그냥 일반적인 모델의 벤 다이어그램이야. 그쵸? 자, 다음에 읽어볼게요, 이제.
A하고 C하고의 합집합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다는 얘기다. 그치? 그러니까 이 안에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는데 전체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니까 칠은 반드시 요 바깥쪽에 있겠네. 그쵸? 칠은 확정. 일, 이, 삼, 사, 오, 육은요, 여기 있을지 어디 있을지 잘 모르겠어. 하여튼 확실한 건 요 안에 있으니까 요 바깥쪽엔 칠이 혼자 있다. 다음에 애차비 A에서 B를 긁어내. A에서 B를 긁어내면 오예요. 그러니까 A 긁어내면 오인데, 자, 오라고 하는 놈은요, 여기 있거나, 잘 들어, 여기 있거나 아니면 어디서 해야 돼요? 애차비니까, 아니면 어떻게 빨간색 할까요? 요 영역, 예. 여기 있거나, 지금 오가, 오는요, 오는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다. 그쵸? 오가 있을 위치는요, 여기 아니면 여기, 뭐 그 정도까지고. 따라서 B에서 C를 긁어내 이입니다. B에서요, B에서 C를 긁어내. 그러니까 B에서 C를 이는요, 확정됐죠? 이는 여기 있을 수밖에 없어. 알겠냐? 요놈 확정이네요. 그죠? 요놈 확정. B에서 C를 긁어내 이라고 하는 놈은 여기 있을 수밖에 없다. C에서 A를 긁어내 사, 육, C에서 A를 긁어내 사, 육, 사하고 육도 여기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이해 갔니? 무슨 말인지? 됐어요? 어. 그럼 이제 우리가 아직 확정이 안 된 게 전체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인데 일이 아직 어딘지 모르겠고요. 이는 됐고 삼이 어딘지 모르겠어. 사, 오는 어딘지 모르겠고 육, 칠인데요. 이 일, 삼, 오는요, 확실한 건 어디야? 요 노란색 아니면 일, 삼, 오는요, 여기 있던 노란색 여기에 있거나, 그지? 또는요, 빨간색 여기 있거나, 또는 어떻게 해야 돼요? 파란색 여기에 있거나, 뭐 이렇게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일, 삼, 오는요, 한마디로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이 중에 어딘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쵸? 그것만 확정해주면 되는데, 그건 아직 얻은 정보는 없어. 근데 문제에서 요구했던 게 뭐냐면 A에서 B를 긁어내래. 다시 한번 그려볼까? 다시 한번 그려볼게. 벤 다이어그램이에요. 그쵸? A, C, B 이런 상태인데, 자, A에서 B를 긁어내래. 긁어내면 뭐 남아? 이거 남죠. 그쵸? 다음에 A하고 C하고의 교집합의 합집합이에요. A하고 C하고의 교집합의 합집합이니까 요거잖아요. 그쵸? 결국 A에서요, 누구 뺀 거야? A에서 요거, 요거 제한 거지. 요거 제해준 나머지야. 즉, A에서 요거 제해준 나머지니까 결국에는요, 뭐요? 노란 것, 빨간 것, 파란 것 자리에 뭐가 있냐 이거죠. 그쵸? 저 일단 일, 삼, 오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오는 여기 아니면 여기. 근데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그쵸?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여기는 아니고 확실한데. 중요한 거는 근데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뭐야? 걔네들의 요거 A에서 요 하얀색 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에 관련된 집합이니까 따라서 우리가 찾는 나머지 여기에 있는 집합은요, 일, 삼, 오다. 확정은 안 됐지만 여기에 일, 삼, 오가 있다는 건 확실하죠. 그렇죠? 답은 몇 번? 사 번이 정답. 이렇게 해서 집합의 연산이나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무조건 뭘 이용한다? 벤 다이어그램 이용한다. 상기하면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